선배, 힘들죠? 조금만 더 참아요.
야, 이 새끼야! 어디 뭐 좋은 구경 났냐? 씨발 좆 같은 게 옆에 앉아서 실실 쪼개기나 하고 누구 엿먹이냐? 당장 안 꺼져, 씨발 새끼야!
안녕하세요. 던전에서 BL이라니에서 선배, 선배! 자, 선배 바라기이자 손가락 3개로 체리밤 구출 마스터가 된 이 타노스보다 핑거롤을 잘하는 남자 유혜성 역을 맡은 대원방송 11기 성우 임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네, 안녕하세요. 던전에서 BL이라니! 에서 던전에 가두고 싶은 남자 1위였으나 이젠 체리밤을 가둬버린 <laughs> 선배 전준우 역을 맡은 투니버스 10기 성우 강성호입니다.
우!
반갑습니다.
네, 자, 그 전지적 그곳 시점에서 시작된 칠리 작가님의 원작 던전에서 BL이라니 <laughs> 오디오 드라마 연재가 드디어 끝났다고 합니다.
아, 아쉽다.
우후! 아, 이게 또 아쉽네요. 근데 맞아요, 아쉽습니다.
아, 저희가 녹음을 해보니까 8월 말이었나? 8월 초였나? 그때쯤에 했더라고요. 여름에.
한참 더울 때였네요.
네, 그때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땀을 막 무진장 흘리면서 <laughs> 했던 기억이 나는데 벌써 지금 날씨가 추워지면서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고 아, 시간이 진짜 너무 빠른 것 같습니다.
저도요. 네. 네.
너무 야속하네요.
예, 한꺼번에.
시간이, 세월이 야속하네요.
벌써 2024년도 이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네.
아, 또 이 연말이 되니까 또 날도 추워지고 그러다 보니까 딱 추억 회상이 잘 됩니다.
네. 네.
또 저를 이렇게 캐스팅 해주셨을 때가 싹 생각이 나는데, 저는 처음에 연락을 받았을 때 상대 배역이 누군지 물어봤어요.
아.
그래서 혹시 수분이 어떤 분이신지, 예, 수분이 촉촉한 그분이 누구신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수분이 촉촉한. 네.
하고 여쭤봤는데 성우님이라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요?
성우겠죠. 그쵸.
저 공인데 그럼 제가 공수를 다 하냐?
아, 성우님이에요.
<laughs> 성우님이에요.
그래가지고, 아, 저요? 아, 재밌었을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아, 성우님이라고.
<laughs>
이거는 제가 드립을 치려고 한 게 아니라 실제로 제가 했던 말입니다.
네.
전 줄 알았습니다.
이름 개그를 치셨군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기분이 어떠셨나요?
성우 선배님이셨다. 이 좋은 선배님과 함께 BL이라니? 나는 <laughs> 네, 그래가지고 기뻤습니다.
BL이라니. <laughs> 아,
선배님께서는 뭐 어떠셨는지.
저한테 첫인상은 이제 임혁 첫인상은 약간 되게 진중하고 조용하고 묵묵하고 이래가지고 아, 그분이랑 같이 하면은 뭔가 믿음직한 느낌이 있겠다. 내가 그냥 <laughs> 믿고 그냥 가면 되겠다 라고 했는데 만나서 얘기해보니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딱 보자마자 편하게 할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네.
너무 저랑 코드가 잘 맞으실 것 같아가지고, 예.
아, 그래요? 아, 다행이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더 큰 세상을 담고 있는 저희 던전에서 BL이라니 이 작품을 하게 되지 않았나, 저희 둘이 캐스팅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laughs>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색다르게.
예, 그래가지고 이 더 큰 세상을 담고 있는 작품인 만큼 이 밍터뷰 던전에서 BL이라니 편이라도 제발 이 세상에 머물 수 있도록 기도하는 마음으로 바다즈에서 단단히 준비를 하셨다고 합니다.
네. 단단히, 아주 단단히 준비를.
네, 단단히 아주 딱딱하게.
아, 이 세계에 계속 있을 수 있을지 그게 참 궁금해지는데요.
그렇죠. 제작진분들이 이 세계를 준비하셨다고 하는데 저희는 <laughs> 저 세상 답변들로 한번 알차게 대답해 보겠습니다.
네. 아, 네, 그럼 전 저세상 텐션인 우리 <laughs> 임혁 후배님만 믿고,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만 믿으세요, 선배. 네, 그럼 저 세상 대답.
네.
그럼 저 <laughs> 너무 흥분했어요, 갑자기.
<laughs> 진정해, 진정해. 벌써 저세상 지금 가 있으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저 세상 대답이 난무할 예정인 대답해 밍터뷰 던전에서 BL이라는 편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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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빠밤. 네, 첫 번째 코너 저희 캐릭터 인터뷰입니다.
네. 좀 준비를 하셨나요? 캐릭터 인터뷰.
아, 저 혜성이가 뭐 저고 제가 혜성이기 때문에 네.
네. 아, 준비를 할 필요 없었다.
준비는 <laughs> 했죠.
아직 method가 돼 있다.
예, 준비를 했지만, 예, 준비도 했지만, 네, 더 알찬 대답들을 좀 준비했습니다.
네. 걱정도 좀 되고, 와, 진짜 어떤 질문이 있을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자, 그러면 개별 질문 전에 이 공통 질문으로 바다제에서 준비하신 이 세계를 살짝 한번 열어보고 갈까요?
<laughs> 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캐릭터 공통 질문입니다. 일단 전 씨의 이름이 진우인 <laughs> 친구고요. 이 지금 세계가 약간 던전이 나오는 그 판타지적인 세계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몬스터들도 잡고 하는 특수경찰이라는 직업이 있는 친구입니다.
멋있어.
거기서 지구대에서 팀장을 맡고 있는 친구고요.
네.
완전 엘리트 코스. 완전 막 지금 커리어적으로 엄청 하이한 친구인데 아주 잘생겼다고 소문도 <laughs> 많이 나고, 예, 일도 잘한다고 소문도 많이 나고 여러모로 좀 인기가 많은 그런 친구입니다. 어떻게 자랑이 됐을까요? 네, 너무 부럽습니다. 네.
제가 자꾸 설렙니다. 그래가지고.
저희 혜성이는요, 복근도 있고
I believe
근육이 너무 예쁩니다.
그댄 곁에 네.
제가 봤는데 얼굴도 괜찮고요. 소리도 목소리도 어우 세상 섹시합니다.
네.
진지하게 얘기하면 섹시하고.
아, 본인 목소리 아닌가요, 근데?
내 목소리인가?
<laughs> 아, 자화자찬이.
굉장히 섹시합니다. 약간 이렇게 얘기하니까 되게 자화자찬 같은데 제가 그러니까 혜성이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아, 혜성이를.
예, 제가 아니니까 예, 혜성이를 칭찬을 하자면 사실 혜성이의 정말 진국적인 부분은 이
죄송해요. 예. 예, 제가 진국적인 부분. <laughs> 예.
속마음, 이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마음이.
자기 사람 잘 챙기고 그런 마음씨가 저는 정말 보기 좋더라고요. 저는 극중에 이제 우리 진우를 한껏 열심히 범했던 그 거대 버섯나무가 있잖아요.
<laughs> 아, 범했던. 네.
호랑이 범 했던, 호랑이 했던 <laughs> 예, 그 몬스터, 이 대왕 버섯나무 몬스터.
<laughs> 아, 호랑이 범, 호랑이 했던. 아, 그쵸, 그쵸. 네, 타이거 했던.
네, 그게 혜성이와 닮지 않았나 싶습니다.
대왕 버섯나무 몬스터.
극중에서 진우가 꿈을 꾸잖아요.
그쵸, 그쵸. 예.
혜성이가 들이대는 걸로. 그래서 아, 뭐 하는 거야 했더니 이제 버섯 몬스터잖아요.
예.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 현올림을 약간 혜성이라고 인식한 게 아닌가.
<laughs> 아, 현올림을. 예.
예, 그러다 보니까 혜성이 이꼴 버섯나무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약간 논리적으로 한번 제가 얘기를 해봤습니다.
혜성의 버섯한 건, 아, 버섯한 건, <laughs> 비슷한 건, <laughs> 버섯, 비슷나무 몬스터, 버섯나무 몬스터.
<laughs> 네, 네네.
네, 저는 약간 체리밤을 생각했던 이유가, 물론 겉모습은 체리밤처럼 막 이렇게 귀엽고 막 이런 느낌은 아니긴 하죠.
어, 어, 음,
하지만 좀 내면은 좀 귀여운 게 비슷하지 않나. 혜성이랑 있을 때 좀 그런 새침떡이 떼기 같은 모습이 체리밤과 좀 비슷하지 않나.
오,
약간 예민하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또 체리밤도 막 이렇게 좀 잘못 건드리면 그 꼭지가 딱 따지면 이제 뭐 팍 하는 것처럼 진우도 꼭지 돌면은 막 난리 나잖아요.
꼭지가
욕설이 막 난무하고 그런 부분이 체리밤과 좀 비슷하지 않나. 정말 질문들이 어떻게 학과를 나오셨는지.
이거 제가 혜성이한테 물어봤는데, 네, 예, 이게 상식적으로 혜성아, 이게 들어가기도 말이 안 되는 거고 원래 이 세계에서는 말이 안 되는 거고 빼내는 것도 말이 안 된다.
아, 그래요? <laughs> 아, 내면에 있구나. 아, 살아있구나 지금. 네. 네. 아, 그죠, 그죠.
뭐 터지는 것도 말이 안 되고 당연한 건데 저 세상에서는 혹시 어떤 방법이 좋겠냐, 예, 어떤 꺼내는 공약이 있냐 하고 물어봤을 때 혜성이의 답변을 받았어요, 제가.
네. 예.
예, 혜성이가 예, 그곳에서의 <laughs> 방법으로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곳에서. 예. 예.
물론 손가락에 이 타노스의 핑거 룰도 있겠지만 그 말고 약간 당연히 저 세계니까 조금 압력과 압력을 좀 이용한다고 합니다.
예. 어떤 압력을 <laughs> 이용하는 거죠?
이제 키스를 전지적 그곳에 하는 거죠. 그리고
저희 잠깐만 <laughs> 이거 괜찮아요?
서로 합을 맞춥니다.
수위가 네.
으쌰 으쌰 하고 합을 맞춰가지고, 그쵸, 진우와 서로의 이 합을 맞추는 거예요.
아, 진우랑
아, 서로의 압과 합을 이렇게 맞추면서 진우가 저한테 묻더라고요.
아, 앞과 앞을 맞춘다.
아, 그러면 이 세계에서는 대체 어떤 방법으로 할 수 있어?
네. 아, 진우한테 물어봤어요?
진우도 궁금해하더라고요.
언제 만났지?
왜냐면 저 세계는 당연히 이게 상식선인 건데 이 세계에서의 상식적인 방법은 뭐가 있냐.
네.
나도 공유를 해달라. 그래서 저는 그냥 설사약을 먹일 거다 그랬는데 <laughs> 아 <laughs> 들어오니까
아, 설사약을 너무 더럽잖아. 네. 지금 약간 대외적인 또 답변을 준비를 좀 했나봐요. 네, 그럼 형님의 또 답변을 좀 들어보죠. 네, 약물을 사용한다.
아, 그냥 약물이 끝이었습니다.
아까 그 약물?
뭐.
근데 상당히 노잼이 됐네요, 아까보다. <laughs> 뭐 혜성 씨가 안에서 살고 있으니까 또 이것도 질문이 금방 답변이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예. 진우한테 이제 진우가 호통 칠 것 같은데 욕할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아마
그러면 듣자마자 제가 다음 질문으로 갈게요. <laughs> 네.
네. 제가 혜성이라면 이 호칭을 한 번쯤 호기심에 들어보고 싶을 것 같아요. 근데 진우가 화낼 것 같아요. 그래서 혜성이가 좀 망설일 만한데 오빠?
아, 오빠.
오빠.
진우한테 오빠라고 부르고 싶다.
오빠라고 하고 싶은데 진우가 화낼 것 같습니다.
예. 그럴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진우가 화냈을 때의 호칭도 준비해왔습니다. 진우가 그게 무슨 소리야 이 자식아! 하고 화를 낼 것 같아가지고
예, <laughs> 그럼 뭐라고?
옥화로 바꾸겠습니다.
옥화.
옥화.
옥화!
예, 옥꽃이라는 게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중의적인 의미로 옥화라고.
네, 다음 질문 넘어가서
좀 수위가 높아도 괜찮나요? <laughs> 그렇죠?
어떻게 뭐 신호를 주시면 네. 아, 안 된대요. 네.
아, 안 된대.
<laughs> 지금 표정에서 이미 나왔어요, 답이.
아, 그런가요?
네, 조금 그럼 전연령 모드로.
조금, 예, 좀 순화해서 고수위용과 저수위용 둘 다 한번 <laughs> 해볼까요?
네. 때문에. 아, 둘 다 하겠다.
아, 근데 아니에요.
그러면 전 조용히 있겠습니다.
원래는 로션을 받고 싶다고 하려 했는데 던전에서 뭐 하다 보면 자기 관리가 좀 미흡해질 수 있으니까.
아, 로션을. 아, 수분을 위해서 갈라질 수 있고.
그렇죠. 수분을 좀 촉촉하게 갈라질 수 있고.
그렇죠. 그 정도면 뭐 괜찮은데요?
그렇죠.
아, 이게 저연령용인가요? 저수위.
아니요, 고수위용이었습니다.
아, 그럼 저수위용은 뭐 하려고 했어요?
저수용은 그냥 사랑 말고 꽃도 받아보고 싶다. 선배한테 꽃 선물 한번 받아보면 로맨틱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상당히 노잼이 됐네요. 이걸 어떻게 제가 알 수 있을까요? <laughs> 제 질문 보고 제가 상당히 당황을 했습니다.
호기심에 그랬나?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혁 씨가 되게 신기한 거거든요. 저 질문을 듣고 그렇게 청산 뉴스로 나올 수가 없어요. 저는 듣자마자 글쎄요가 나오는데 제가 어떻게 이걸 알 수 있을까요? 거기는 사실 그 그 평소에 공개되지 않는 부위입니다. 이 곳이
그렇죠. 아주 학문이 깊은 곳입니다.
좋아요. 네, <laughs> 아주 학문이 깊을 때, 예, 그럴 때만 공개가 되는 곳이거든요.
네. 아주 덕을 쌓을 수 있고. 그렇습니다.
네, 거기에 이제 들어가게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어떻게 이유를 <laughs> 설명할 수 있을까요? 여기에 이게 평소에 공개되는 부분이 아닌데,
약간 진우적, 전지적 진우 시점으로 한번 고민을 해볼까요?
뭐 샤워할 때, 뭐 이럴 때 약간 습격을 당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좀 이렇게 사실 다른 몬스터들 다 맨날 때려잡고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체리밤이 좀 이렇게 행동 대장이 돼서 내 한 몸 희생에 이 친구 제거하겠다 뭐 한 게 아닐까.
아, 옷을 입고 있었을 텐데.
예, 어떻게 비집고 들어갔겠죠? 뭐 그 이상은 제가 뭐 모르겠네요. <laughs> 네, 어떻게 비집고 들어갔을까요? 예.
생각보다 상상력이 많이 자극되는데요.
예, 그래요? <laughs> 그럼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
제가요?
네.
약간 그렇게 자극이 된다는 얘기였어요.
<laughs> 자극이 된다길래.
뭐 진우가 그날따라 너무 더워가지고 뭐 밑에만 그 속옷만 입고 사냥을 하다가, 왜냐면 던전이다 보니까 방어력 0인 채로 한번 챌린지에 도전한 거죠.
예. 예. 아, 밑에까지?
게임적인 관점에서.
아, 야.
이 던전 너무 쉬운데? 방어력 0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 하고 들어갔다가
캐스팅을 너무 잘해주신 거 아니에요? 완전 너무 잘 어울리는 인재가 지금 오늘, 나 지금 오늘 알았네.
고인물의 관점으로. 진우가 또 워낙 엘리트잖아요.
예.
그러니까 너무 쉬웠던 거죠.
그쵸, 그쵸. 아, 너무 쉬워서.
이 던전들이 너무 쉬웠던 거죠.
때려잡는 게 너무 쉬워서, 빤스만 입고,
방어력 0인 방어구.
<laughs> 방어력이 0인 방어구를 입고 그러면 자업자득 아닐까요?
빤스 X. 방어력이 0인 방어구. 다가
들어간 게 전진우 탓인 것 같은데. 근데 저는 뭐 진우의 입장에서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 않고, 불가항력적인 부분이 있었겠죠.
<laughs>
네, 뭐 갑자기 쥐가 났다거나, 예, 뭐 이렇게 뭐 사지가 다 쥐가 난 거죠. 그래가지고 움직일 수 없었다. 네, 그렇게 하고 넘어갈게요.
예.
그러니까요. 예. <laughs> 아니, 제가 작가님이 아니잖아요.
정답이다. 사실. 그니까요.
제가 머릿속에 들어가 본 게 아니니까.
그럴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제가 진우로서 연기를 하긴 했지만 그 꿈까지는 뭐 만지는 꿈이었겠죠. <laughs> 제 꿈.
그래서 무슨 꿈이었을까?
그러니까 혜성이 탓이다. 사실은. 왜냐하면 그 전에도 막 계속 막 뭐 만지작거리고 뭐 물론 이제 그겁니다.
아, 네.
네, 스파이시한 그 부분을 이제 자꾸 혜성이가 만지고 막 했기 때문에 그런 게 이제 영향을 준 것이 아닐까. 네. 아무튼 혜성이 탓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좀 이제 운명이 아닐까. 이 사랑에 있어서는 그런 게 어느 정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혜성이를 만나게 된 것도, 체리밤이 거기서 <laughs> 들어가게 된 것도, 이제 혜성이랑 그렇게 된 것도 이제 다 어떤 운명적인 그런 것들이 작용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데스티니다.
사랑은 운명이다. 운명.
Love is destiny <laughs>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laughs> 좋아요. 저희도 운명이에요.
너무 좋습니다.
<laughs> 잘 되고 있는 거 맞겠죠?
예.
네, 어떻게 살아남는 뭐 부분이 있겠죠?
<laughs>
뭐, 네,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겠죠?
질문들이 보면 분명 이 세상 질문들로 준비를 하셨다고 들었는데 생각보다
네, 수위가 좀 낮다?
수위가 전 높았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아닌가?
더 <laughs> 아니 본인이 높다고 생각하면서 얘기하지 않았어요 지금까지. <laughs> 되게 대수롭지 않게 높은 수위를 다 답변을 했는데
아, 그렇구나. 그러네. 이 세상 질문들을 제가 높게 만들어 버렸어요. <laughs> 아, 그렇구나. 자, 아무튼 <laughs> 성우
형님의 <laughs> 많은 부분을 오늘 보고 가시겠어요.
<laughs> 제가 저 세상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네, 여러분들.
자, 아무튼 자, 성우 선배님 첫 번째 코너가 이렇게 끝이 났는데요.
<laughs> 네네네. 네네네네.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는 사실 봤을 때, 그러니까 수위가 높다기보단 이걸 내가 어떻게 알지? <laughs> 약간 이런 부분이 막막했던 부분이 좀 있었는데 우리 형님을 보면서 좀 많이 느꼈습니다. 아, 내가 참 모자라구나.
<laughs> 아, 아닙니다.
아직 성우로서 <laughs> 모자란 부분이 많다.
그렇지 않습니다.
상상력을 좀 더 키워야겠다 라는 생각이 많았고 형님 너무 재밌네요. 네, 그때도 많이 느꼈지만 <laughs> 아주 오늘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아주 재밌는 우리 밍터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형님은 어떠셨어요?
저 모르겠습니다. 저는 옆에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자꾸 뭔가 막 시상같이 막 떠올라요.
네. 아, 저를 말하는 건가요?
멘트들이. 네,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 할 때도 뭐 준비해온 뭐 대답들도 있지만은 자꾸 자꾸 재미있는 뭔가 그런 것들이 떠올라서 뭔가 네, 흥도 나고 네, 끝까지 선배님과 재미있게 하고 싶다는 이 의지가 정말 가득합니다.
네. 아, 뭔가 네. 영광이네요. <laughs> 던전에서 BL이라니는 지금 보면 볼수록 이제 형님의 답변을 들으면 들을수록 진짜 <laughs> 더 큰 대한민국으로 갈 수 있는 아주 지침 같은 그런 작품이 아닐까 싶어요.
아, 네, 함께하는 선두주자로서 굉장히 뿌듯한 <laughs> 마음을 가지고
네. 네. 아, 함께하지 않아요. 지금 단독 선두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지금 저 약간 2등이에요. 2등 지금. 네. 지금 아주 아주 선두를 지금 거의 뭐 개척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자, 선두주자로서 이 마음을 가지고 그러면 또 다음 코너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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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세계에 있는 두 친구들이지만 저희가 이 세계 논리로 이 최선을 다해서 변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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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그 내면의 혜성 씨한테 한번 물어봐 주세요. 왜 그랬는지.
이거는 상당히 많이 반박할 수 있습니다.
네, 이건 제가 지금 전 내면의 진우가 조금밖에 안 남아 있는데도 지금 약간 북받쳐 오르는 게 <laughs> <laughs> 예, 지금 아주 심각하거든요.
<laughs>
예.
진우 입장에서는 알게 되면 상당히 이제 복받쳐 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르죠.
네.
그게 중요합니다.
아까 지금 알았잖아요, 제가 지금. <laughs> 그러니까 해명을 해보시라고요. 예?
당사자들은 모릅니다.
아, 그러니까 <laughs> 지금은 여기 알고 있는 지금 임혁 씨 안에 있는 혜성 씨한테 물어보시라는 얘기죠.
<laughs> 자, 일단
예. 특히 그 인간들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그 감정들을 가지고 있는 그 큐티 뽀짝한 그 몬스터들 앞에 거기서 그런 것들을 예.
자, 그쵸? 또 이게 그쵸. 몬스터들은 일단 한국말을 할 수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소문이 날 걱정이 없어요. 배제하는 겁니다.
아니 몬스터들끼리는 소문이 날 수 있잖아요.
그쵸.
예.
사실 뭐 비밀이란 게 친구한테 얘기합니다. 이거 비밀이야. 그럼 그 친구가 다른 친구한테 얘기합니다.
그 비밀이 아니죠.
이거 비밀이야. 그쵸?
<laughs> 그때부터 비밀이 아니죠.
사실 비밀의 정의는 당사자들만 비밀이지 않나.
아,
모르는 게 약이라고 해가지고 혜성이랑 진우만 모르면 됩니다. 그래서 괜찮습니다.
갑자기 되게 논리정연이 됐네요. 아까는 되게 선배님 이러면서 되게 엄청 감정에 휘둘리는 그런 느낌으로 갔는데 오늘은 지금은 이 질문은 되게 논리적으로.
괜찮습니다. 그렇습니다. 혜성인 내가 지킨다. <laughs>
아, 그러면 해명할 필요가 없다. 어차피 뭐 퍼질 것도 없는데 뭐하러 해명을 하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뭐 오해 소지까지 싹 제가 해명을 해드리자면 혜성이가 스킬을 쓸 수 있어요.
네. 네.
이 던전을 돌아다니는 이 클래스가 있는 던전 아니기 때문에 혜성이는 결계를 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결계를 전개해가지고 바깥 외부, 이 결계 외부에 있는 사람들은 저희가 옷을 입고 헬스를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네.
하지만 <laughs> 내부에 있는 저희는
이거 공식 설정 맞아요? 작가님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네.
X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크리스마스가 곧 앞이기 때문에 엑스마스.
저도 그래요. 근데 해명할 필요가 있나 이거를? 이게 무슨, 이거 다 혜성이 탓 아니에요? 사실은? 왜냐면 저는 좀 반대되는 면이 있다고 생각해요. 혜성이는 이제 겉으론 순수한 척하지만 또 속에는 뭔가 그런 약간 계획적으로 뭔가를 하는
오, 알면서 그랬다.
예, 그런 부분도 있지만 진우는 겉으론 그런 척하지 않아요.
오.
난 다 알고 있어. 난 어른이야. 난 뭐 다 할 수 있어. 상남자야. 막 이렇게 하지만 <laughs> 속은 <laughs> 순수한. 그러니까 다 속는 거죠. 얘는 겉으로 순수한 척, 선배님 진짜 그랬나요?
아,
아, 전 몰랐습니다. 제가 그 손이 닿았나요? 저는 그렇게 그런 의도가 없었습니다. 하니까 저는 아유 뭐 그래 이렇게 순수한 애가 그랬을 리 없겠지.
그니까요. 저도 실수였거든요.
예.
저도 진짜 끝에만 넣을.
그러니까 이렇게 한다니까요?
아니요.
의도는 그게 아닌데 이도 아니 뭘 했잖아. 그렇게 했잖아. 말을 그렇게 해놓고 행동은 그렇게 해버렸으면서 그게 어떻게 순수합니까? 네? 이게 다 물론 제가 얇은 귀인 것도 있겠지만 이게 원인은 다 혜성이다.
<laughs>
전 그 착했을 뿐이에요.
혜성이가
제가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그냥 믿은 건데.
이 정도면 혜성 라이팅 아닌가요?
에?
혜성 라이팅 당했다.
아, 그치. 거쳐. 이거, 아니 뭐 여기 뒤에 다 나가 있는데.
아이, 내 캐릭터 지켜야 되는데. 아유. <laughs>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너무 좋은데요? 막, 너무 평범한 다 이렇게 입고 다니는 거 아닌가요?
<laughs> 혜성 라이팅.
이런 걸 믿은 죄밖에 없습니다.
아, 순수한 건지 계획적인 순수함인지.
네. 자, 저희가 아주 열심히 두 친구의 변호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쪽 우리 현 세계에 계신 분들이 어떻게 충분히 납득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사실.
네.
혜성이의 의견은 <laughs> 납득이 안 되셨을 수 있겠지만 진우의 의견은 다 납득이 되시지 않았을까.
네. 저희가 또 이 우리 세계와 저쪽 세계의 중간에서 열심히 또 노력을 했습니다.
뭐, 네.
납득을 시키기 위해. 네, 그래서 그냥 진우처럼 그냥 믿어주셨으면, 네, 그냥 진우처럼 그냥 믿어주세요.
그래요? 그냥 궤변 아니었나요? <laughs> 근데 귀가 얇은 것도 있지만 혜성이가 거짓말을 했잖아요. 아까 말한 것처럼
<laughs>
물론 말을 못하는 몬스터들이지만 그 앞에서 그렇게 한 것도 제가 막 뭔 소리지? 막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면서 막 이렇게 거짓말 했잖아요.
이리 와요. 그쵸.
네. 그거 모르고 있잖아요, 진우는.
제 딸은 배려였습니다. 억울하신가요? <laughs> 그럼 사실 그런 진우의 마음을 어떻게 아시고 바다제에서 본격 진실 게임 한 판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네. 네.
저는 가슴입니다.
네.
몬스터 천사 컨셉으로.
던전에서 BL이라니 전용 거짓말 탐지 전문가를 특별히 초청하셨다고 합니다. 무슨
어디 가셨대요? 등?
빵빵한 엉덩이.
와우.